고등학교 영어 교과서 독해와 작문 5단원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단원은 큰 제목이 environment라고 해서 이제 환경에 대한 주제를 다루고 있고 이번에도 역시 두 개의 본문이 나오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본문부터 제목으로 시작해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Carbon Diary 2025. 자, o 본이라고 하면은 탄소라는 뜻이고 탄소 일기에서 2025년의 탄소 일기. 2025년이라고 해봤자 뭐 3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3년 후스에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런지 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imate change has led to increasingly more extreme droughts, floods and heat waves. Climate change. 기후 변화라는 것은요. lead to 하면은 무엇 무엇을 이끌다라는 뜻이죠. 이끌다. 자, 근데 무엇을 이끌었냐면은 아주 증가하는 도 많은 극단적인 드라우트, 가뭄, 그다음에 홍수, 트 웨이브는 폭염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 이끌었습니다. In an attempt to a d d r e s in an attempt to 하면은 무엇 무엇을 하기 위한 시도로라는 뜻의 수거이고요 address는 주소라는 뜻, 그리고 연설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동사로 쓰였을 때 해결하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시도로 the g o 정부는요. 결정을 했습니다. 제안하기로요. 각자 개개인의 탄소 방출량을요. 사야인지 오모함으로서라는 뜻이죠. Adapt라는 단어는 채택하다라는 뜻. 채택함으로써 무엇을 채택하냐? 오랫동안 논란이 된 카본 탄소 카드 시스템을 채택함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시도를 보입니다. 정부가요. November twenty seventh, Dad sat us all down. 자, 노멤버는 십일월이죠. 십일월 11월 2십칠일 아빠는 우리 모두를 셋다운 앉혔다. In the center of the dinner table was the government's brochure about the carbon card system. 인더 센터 가운데 어디에 가운데냐? 우리 식탁 테이블에 저녁 먹는 테이블 가운데에는 무엇이 있었느냐? 정부의 브로슈 하면은 광고지라는 뜻입니다. 무엇에 대한 탄소 카드 시스템에 대한 정부 광고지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Each of us would receive 200 carbon points per month. Each of us, 우리들 각자는요, 받을 것입니다. 200개의 탄소 포인트를요. 퍼는 뭐 뭐마다라는 뜻이죠. 매달마다 200 포인트를 받을 겁니다. We would have to chip in some of the allowance for electricity, water, and food in the house. 자, 우리는 해야만 합니다. chip 이라는 단어는 이제 깎아먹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몇몇 용돈을 얼라우언스 여기서는 나오는 얼라우언스라는 표현이 요 탄소 포인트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포인트의몇 몇을 전기, 수도 그리고 음식, 우리 집을 위한 이런 공공 요금에서 차감을 해야 됩니다. 더 레스트라는 단어는 휴식이라는 뜻이 아니고 나머지라는 뜻이죠. 자, 나머지는요. 사용이 될수 있습니다. 개개인의 필요 사항을 위해서 어떤 뭐와 같은 간식이나 교통이나 그리고 여가 활동 같은. I was shocked that every product or service for our daily lives would have a carbon price tag dependent on its carbon footprint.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모든 제품이나 서비스가 모에 우리 일상생활에서 쓰는 모든 제품과 서비스가 그 카본 탄소 가격표를 가지고 있어서 dependent 하면 무엇 무엇에 따라서라는 뜻입니다. 그것에 carbon footprint, 탄소 발자국에 따라서 이 탄소 가격표가 붙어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Each person would be allowed to use up to 50 extra points a month for a charge. 각각의 사람은요. Be allowed to. 뭐뭐 하도록 허락되다. 라는 뜻의 수거입니다. 뭐뭐 하도록 허락되다. 수동태 표현이고요. Up to는 뭐뭐 까지라는 뜻이죠. 그50% 추가 포인트까지 한 달에 사용할 수가, 사용하도록 허락이 됩니다. 한 번에 충전해서요. I am sure that life will be different in many unexpected ways. I'm sure. 나는 확신한다. 삶이 will be different. 다를 거라고요. 많은 예상 못한 방식으로 삶이 달라질 거라고 확신한다. November 29th. Our carbon cards arrived in the mail today. 자, 11월 29일 우리의 탄소 카드가 도착했습니다. 우편으로요, 오늘. Each one has seven little blocks on the edge which are vertically arranged and in different colors. 각각의 카드들은요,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곱 개의 작은 블록들이요. 그 모서리에. 그 어떤 블록이냐 수직으로 arranged 배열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다른 색깔로 색칠이 되어 있었습니다. As we use our ration, the blocks are supposed to fade away one by one. As는 뭐뭐 할 때라는 뜻으로 쓰인 것이고요. 자, 우리가 ration 하면은 할당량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중요한 단어니까요, 기억해 두시고 우리의 할당량을 사용할 때그 블록들은요, be supposed to 뭐뭐하기로 되어 있다. 그리고 fade away는 사라지다. 사라지기로 되어 있습니다. 원 바이 원 하나씩이요. When we reach the red one at the bottom, it means that we have used up our monthly allowance. 자, 우리가 빨간색 부분 블록에 바닥 바닥에 있는 빨간색 부분에 도달을 하게 되면요. 그것은 의미합니다. 우리가 use up 소진했다는 것을요. 우리의 매달 용돈을요. 할당량을 다 소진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Everybody must carry the card at all times and swipe it for everything. 모든 사람들은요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그 카드를요 at all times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고 그리고 swipe 그걸 긁어야 돼요. 모든 사용에. 모든 것에 긁어서 써야 됩니다. My older sister was too afraid to unwrap her card and I felt pretty shaky when I unwrapped mine. 나의 언니는요. Too afraid. 너무 무서워서 겁이 나서 언니를 풀어보지를 못했어요. 그 카드를요. 자 여기 투투 구문 많이 연습했었던 부분인데 모모하기에는 너무 모모하다. 그래서 너무 모모해서 모모 못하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는 꽤나 shaky 떨렸습니다. 언제 내가 내 거를, 내 카드를, 포장을 뜯었을 때요. December 1st. The carbon card system went into effect today. December는 12월이죠. 12월 1일. Carbon card system이 went into effect 하면은 실시되다 또는 발효하다라는 뜻입니다. 오늘부터 실시가 되었습니다. After breakfast, mom and I left home early to do our usual Saturday grocery shopping. 어, 아침 식사 후에 엄마와 나는요. 떠났습니다. 집을 여 일찍 뭐 하러 우리의 일상적인 토요일 식료품 쇼핑을 위해서. If we had driven our car, it would have cost too many carbon points. 만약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해서 간다면은 그것은 너무 비용이 많이 들 겁니다. 탄소 포인트를 너무 많이 쓰게 될 겁니다. So, we decided to take the bus. When the bus came, things began to go wrong. 그래서 우리는 결정했습니다. 버스를 타기로요. 버스가 도착했을 때 things 어, 그 상황들이 go wrong 잘못되기 시작했습니다. I swiped my carbon card and got on, but mom had left her card at home. 나는 내 카본 카드를 긁었어요. 그리고 탔습니다. 하지만 엄마는요. left 남겨놨어요. 그녀의 카드를 at home, 집에다가요. The bus driver would not let her get on without her own card, even though she begged and begged. 그 버스 드라이버는요. 그녀를 get on 탈 도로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카드 없이는요. 이분도 비록 그녀가 빌고 또 빌었을지라도. Behind mom were people standing in line. Behind mom, 엄마 뒤에는요 사람들이 s t a n d 줄을 지어서 서 있었습니다. They started to yell at her because she was holding up the line. 그들은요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그녀에게 우리 엄마한테 왜냐면은 그녀가 줄을 너무 오래 붙잡고 있었기 때문이죠. m a n I had no choice but to walk back home for the card. 엄마. It began to d no 자 엄마와 나는 had no choice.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다시 걸어가는 것밖에는요. 그 카드를 위해서. I... 어, 한줄더 있었네요. 어 drizzle 하면은 이슬비가 내리다. 비가 이제 내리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우리는 umbrella 우산도 없었습니다. I began to wonder how deeply the new law would affect everyone's life. 나는 시작했어요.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깊이 이 새로운 법이 affect 사람들의 모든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줄는지 생각하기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December twenty third, the chill woke me up at four o'clock. 십이월 이십삼일 추위가요 나를 깨웠습니다 새벽 네시에. I was shaking all over, and I felt I was coming down with a cold. 나는 온몸을 떨고 있었고요 그리고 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내가 자, come down weed 하면은 어떤 병에 걸리다 라는 뜻이에요. cold 라는 병에 걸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cold 는 감기죠. The thermometer read 7 degrees celsius, but I was not supposed to turn on the heater. thermometer 온도계 라는 뜻입니다. 온도계는 7도를 가리키고 있었고요. 그리고 나는 앞에서 나왔던 be supposed to인데 낮이 붙어가지고 뭐뭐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 히터를 틀면은 안 됩니다. 우리는 약속했어요. 가족 회의에서 뭐라고 우리가 그 난방을 틀지 않기로 집을요. 언제? 3시 새벽 3시 이후에는요. So I had a glass of warm water which costs 0.2 carbon points. 그래서 저는 따뜻한 물을 한잔 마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값이 나갔어요. 0.2 탄소 포인트가 나갔습니다. It did not help much and I kept coughing. 그것은 별 도움이 안 되었고요. 그리고 나는 keep ing 하면은 계속 뭐뭐하다라는 뜻이고 cough는 기침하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나는 계속 기침을 했습니다. If I had secretly and selfishly turned on the heater, maybe I would have gotten better. 만약에 내가 비밀스럽게 그리고 selfishly 이기적으로 켰다면 보일러를 아마도 나는 더 나아졌을지도 모릅니다. 여기 would have ppp 이렇게 나와 가지고 어 과거에 일어나지 않은 일에 관한 가정을 나타내 주고 있네요. January 25th. I was unable to use my cellphone yesterday because I had used up my monthly allowance plus the 50 extra points. 자, January 1월 달입니다. 1월 25일. 나는 be able to 하면 은 뭐뭐 할수 있다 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be unable to 가 되면서 할수 없었다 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나는 나의 휴대폰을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제. 왜냐하면 나는 use up 앞에서 나왔던 단어죠. 나의 한달 용돈을 다 소진했기 때문에, 거기다가 추가로 50포인트까지 더 썼기 때문에, 이제 전화기를 더 이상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Little had I imagined that a charged battery would be such a luxury. Little 하면은 요앞 단원에서도 나왔던 건데, 어 리틀과 리틀의 차이, 어가 없이 그냥 리틀만 나오면은 무엇 못은 거의 없다라는 부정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나는 거의 상상한 적이 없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뭘 상상한 적이 없냐면은 어, 충전이 된 배터리가 그렇게나 사치스러운 것이 될 거라고는 생각해 보지도 못했다. I have one more week before I receive my allowance for next month. 나는 한 주가 더 남아 있습니다. 모전에 뭐 내가 받기 전에 나의 용돈을 자 다음 달을 위한 탄소 포인트를 받기 전까지는 아직 일주일이 더 남아 있습니다. during lunch I was told that I might be able to buy some points on the black market for double the regular price. 점심 시간 동안 나는 be told 하면은 수동태 표현으로 이제 듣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들었다. 자 나는 들었습니다. 뭐라고 내가 아마 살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몇그 포인트를요 어디서 블랙 마켓에서 블랙 마켓은 이제 암 시장. 암거래가 이루어지는 몰래 사고파는 암시장에서 두배 가격으로 이 포인트를 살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After school, I went to the secret place. To my surprise, the guy selling carbon points illegally had been arrested earlier this morning. 방과 후에 저는 그 비밀 장소로 갔습니다. 근데 to my surprise 놀랍게도라는 뜻이고요. The guy 남자인데 파는 남자. 그 탄소 포인트를 불법으로 파는 남자는요. had been arrested. 체포가 되었습니다. 자, arrest라는 단어가 원래는 체포하다라는 능동의 뜻인데 여기서는 비동사 플러스 pp가 쓰이면서 체포되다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어, 오늘 오전에 체포가 되었습니다. How am I supposed to survive without a cell phone for a week? 어떻게 내가 살아남을 수가 있겠냐? 휴대 전화 없이 일주일 동안이다. 브라운 가족의 탄소 방출해서 1월 달 지출 내역이 도착했네요. 폴 브라운은 아빠일 거고요. 어, 사용된 포인트는 2 5 0포인트 Warning! You have exceeded your allocated ration. 경고 당신은 초 t 했습니다 e i c e e d 초과 o 다 n 는뜻 당신의 a l l o c a t e d 할당된 r a t i t o i n t 에나왔 points. 당량을초 i 했습니다 t h e e x t r a 5 t 0 points. w i n l be c h o r n e d a t t h e a n n o u n c e d r a o n t e 추가 5 t 0포인트는요 청구가 될 겁니다. a n n o u n c e d r a t e 발표된 비율로요. Julia Brown points used 180. Your remaining 20 points will be added to your February allowance. Julia Brown은 엄마겠네요. 엄마는 180 포인트를 썼고요. Remaining 남아있는 20 포인트는요, will be added 더해질 겁니다. 당신의 2월 포인트 용돈에요. Kim Brown points used 190. Your remaining 10 points will be added to your February allowance. 자, 킴 브라운 언니는 190 포인트를 썼고 엄마와 마찬가지로 남아 있는 10 포인트는요, 2월 달 용돈에 더해지게 될 겁니다. 로라 브라운 포인트 250. Warning, you have e x c e 로라 브라운 포인트는요, 250 포인트 썼고 마찬가지로 아빠랑 마찬가지로 경고. 당신은 초과했습니다. 할당된 할당량을요. The extra 50 points will be charged at the announced rate. 자, 추가 50%는 청구가 될 겁니다. 발표된 비율로요. February 2nd. Our monthly statement derived by mail. February는 2월이죠. 자, 2월 2일 우리의 매달 청구서가 도착했습니다. 편지로요. It showed how many carbon points each of us used in January. 그것은 보여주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탄소 포인트를 우리들 각자가 사용했는지 In January, 1월 달에요. Dad and I each used 50 points beyond the monthly allowance. 아빠와 나는 각각 썼습니다. 50포인트를 더 넘어서 그 매달 용돈의 50 50포인트를 추가해서 썼습니다. Mom was very upset and gave us a long lecture about why we should cooperate. 엄마는요. 굉장히 화가 났고요. 자, 여기 대문자로 한거 보니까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었습니다. 우리에게 긴 강의를요. 잔소리겠죠. 뭐에 관한 강의냐? 왜 우리가 협력을 해야 되는지를 길게 이야기했습니다. Dad did not say anything and neither did I.

어떤 십대들이 불과 두달 전에 즐길 수 있었던 모든 것들 없이 생활을 해야만 합니다. Perhaps I should learn how to live like a stone age person. 아마도 나는 배워야 될 거예요. 그 어떻게 라이가 어, like 아니고 라이크인데요. 석기 시대의 사람과 같이 사는 방법을 배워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자, 5단원의 첫 번째 본문이었고요 환경에 관한, 탄소포인트에 관한 재밌는 상상의 글이었습니다. 미래에는 진짜 이런 일이 있을지도 모르죠. 자, 어, 일단 본문, 1차 본문 여기까지 하고, 저는 두 번째 본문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